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학점은행제 컴퓨터공학사 4년제 취득과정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4년제 학위를 취득하시기 위해서는 학점은행제로 총 140학점 취득을 하셔야 합니다. 그 중에 전공 60, 교양 30학점이 꼭 포함이 되셔야 하고요. 그 중에 전필학점이 이제 7과목이 있는데 21학점이고요. 여기 있는 과목들을 꼭 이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전공 선택 과목들은 굉장히 다양한 과목들이 있다 보니까 이 중에서 이제 전공 필수 학점이랑 선택이랑 합산을 해서 60학점을 채우시면 되실 것 같고요. 첫 번째 케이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전공 60학점에 교양 30학점, 일반 50학점은 맞는데 전필이 18학점일 경우 3학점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학위가 나오지 않게 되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전공학점 자체가 60학점이 미달되다 보니까 학위가 나오지 않게 됩니다. 자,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온라인 과정으로 해서 진행하실 경우는 약 7학기 3년 6개월 정도 과정이 걸리고요. 온라인 플러스 자격증을 동시에 병행하시는 분들은 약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 과정이면은 고졸자분도 컴퓨터공학사 4년제 학위 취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예를 들어 볼게요. 많이 질문하는 유형들이고요. 자, 일단 학점은행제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학점은행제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전 영상 보시면은 더욱더 다양한 정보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평가 인정학습 과목은 100% 온라인 수업입니다. PC 수업, 모바일 수업 등 이제 온라인으로 수업을 100% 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한 학기 최대 8개, 동일 연도에는 14개, 해가 바뀔 때는 최대 16과목까지 수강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한 학기 수업은 총 15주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요. 4개월이 조금 안 됩니다. 그리고 주차별 수업은 2주 기간 동안 반복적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과목 수업 시간은 약 90분. 여기서 이제 2주 동안 반복 수강 가능한데요. 3주 이상 수업을 안 듣게 되시는 분들은 F학점이 남으세요. 그렇다 보니까 출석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체킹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간 기말고사 시험 또한 현재 오픈 북 시험이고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한 시험 기간은 3일에서 4일 정도 주어지고 있고요. 8주차 때 중간고사, 15주차 때 기말고사 시험을 보게 됩니다. 레포트 과제 같은 경우도 다 온라인 제출이고요. 이렇게 해서 토탈 100점 만점 기준으로 이제 60점 이상 되셔야지 합격이 되시고요. 60점 미만이 되시는 분들은 해당 과목만 재수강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보통 이제 컴퓨터 공학과 관련 학과 학위나 복수 전공 취득하시는 분들은 이제 중퇴를 하시거나 뭐 대학을 졸업하신 초대 졸업자분들이 있는데요. F학점을 제외하고 다 성적을 가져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적표를 좀 미리 준비해 주시면은 저희가 학습 설계하는데 좀 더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 관련 학과 이제 3년제 졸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 120학점까지 인정이 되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 학기 과정만으로도 4년제 컴퓨터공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하시고요. 자, 자격증을 취득하면 전필학점 안 따도 됩니다. 관련 자격증인데요. 여기 많이 따는 자격증들 여기 적어놨어요. 컴알 1급, 2급 있고, 뭐 산업기사나 기사, 뭐 컴퓨터 운용사, 네트워크 관리사 등등해서 많이 취득하시는 자격증들이 있고요. 2009년도 3월 이후 기준 학점 기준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4년제 컴퓨터공학사 진행시는 최대 3개까지 취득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볼게요. 전필 21학점 대신 컴알 6학점 2급, 정보처리 산업기사 16학점 이렇게 두 개 취득하시면 22학점이기 때문에 전필 수업 온라인으로 안 들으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인데요. 이제 독학사도 많이 질문 주세요. 학습 기간을 단축시키기 위해서 자격증과 독학사 과정을 많이 진행하시는데요. 매년 한 번 시험이 있고요. 현재 1단계부터 4단계 시험으로 나뉘며 이제 고등학교 졸업 이상 분들은 1, 2, 3단계 바로 응시 가능하고요. 4단계는 이런 조건들이 되셔야지 시험을 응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단계, 4단계에 대한 정보도 올려놨고요. 매년 이제 한 번 시험이 있다 보니까 떨어지면 또 후년도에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 저희 쪽에서 이번에 독학사 동영상 및 교재 판매를 하고 있다 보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자격증하고 독학사 과정을 병행하실 경우는 온라인 수업 1년에 39학점 들으시고 자격증 3개 46학점, 독학사 1단계부터 3단계까지 55학점, 토탈 140학점 취득하는데 두 학기 과정으로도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마지막 이제 많이 물어보신 질문 형태 중에 하나입니다. 언제부터 수업을 들을 수 있나요? 물어보는데요. 개강일이 굉장히 많아요. 2개월에서 3개월에 한 번 정도 개강을 하고 있고요. 현재 수업은 1학기, 2학기 수업으로 나뉩니다. 학기 구분에 잘 맞춰서 수업 진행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3월하고 8월 사이에 끝나는 수업은 1학기 수업으로, 9월하고 2월 사이에 끝나는 수업은 2학기 수업으로 간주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그 컴퓨터 공학사 취득 관련 좀 설명을 좀 드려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위 취득 또는 복수 전공 학위 취득 관련해서는 카톡 및 전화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 슈퍼맨 네이버 카페도 참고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